샬롬! 어, 추수감사절 예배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우리 여러분들 혹시 오늘 기쁜 마음으로 함께 예배하고 있나요? 어, 우리 정말 오늘은 어, 우리에게 모든 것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정말 감사함과 기쁨으로 어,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새로운 찬양이지만 하나님께 감사함의 고백을 다 함께 올려드리면서 찬양하겠습니다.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주의 선함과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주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미치리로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송축할지어다. 송축할지어다.
아멘. 여러분들 오늘 정말 기쁜 마음으로 함께 예배하길 소망합니다. 우리 사도신경 하심으로 어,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을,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우리에게 모든 것 주신 하나님께 이제는 우리의 모든 마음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모든 것을 허락하시고 모든 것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이 주신 것을 기억하지 못하고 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 살아가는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와 사랑을 항상 기억하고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예배드릴 때 저희 마음에 기쁨이 가득하고 감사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저희의 마음을 드릴 때 하나님 저희의 마음과 저희의 예배를 온전히 받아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말씀을 전하는 하영 선생님과 함께 하셔서 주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성령님의 도우심이 함께하게 하시고 하나님 듣는 우리에게도 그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마음 가운데 감사함이 솟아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오늘 예배 마치는 시간까지 지켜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다 같이 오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하나님께 감사해요 이고요. 어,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피피티가 준비가 안 돼가지고 선생님이 어, 성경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심이로다. 아멘. 어, 오늘 말씀이 어디서 많이 본 구절이지 않나요? 아, 맞아요. 어디서 귀에 많이 익었다 했더니 오늘 처음 찬양한 감사함으로라는 찬양의 가사입니다. 그의 선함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이제 이런, 어, 찬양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처음 들으실지 모르겠지만 이 감사함으로라는 찬양은 너무 유명해서 어, 추수감사절 때 항상 찬양하는 가사입니다. 여러분들 저번 주 하진 선생님이 어, 설교하신 것 같이 여러분 저번 주 하진 선생님의 설교를 기억하십니까? 하진 선생님이 꼭 이거 세 가지는 했으면 좋겠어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 지키셨나요? 그러면 우리 다 같이 하나씩 얘기를 해볼까요? 자, 첫 번째, 첫 번째 감사. 여러분들은 어떤 감사를 했나요? 선생님이 듣고 있다는 가정하에 여러분들 보고 있는 그 화면으로 얘기해 주시겠어요? 자, 첫 번째 감사 여러분 어떤 감사를 하셨나요? 아, 그런 감사를 하셨어요? 어, 선생님은 어, 이런 감사를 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심에, 오늘 하루도 저한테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라고 첫 번째 감사를 했어요. 자, 우리 두 번째 감사는 어떤 거였나요? 여러분 어떤 감사하셨어요? 아, 그런 감사하셨어요? 선생님은 두 번째로 어떤 감사를 했냐면, 정말 화목, 화목한 가정에 정말 귀한 부모님과 사랑스럽지만 사랑스럽지 않은 어, 제 동생들과 <laughs> 언니들과 정말 이쁜 조카들과 함께 살 수 있음에 이 가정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라고 두 번째 감사를 했습니다. 자, 세 번째 감사는 어떤 감사를 하셨나요? 아, 그런 감사를 하셨어요? 저는 세 번째로 어떤 감사를 했냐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오늘 이 자리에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라고 감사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감사를 하셨나요? 일주일 동안. 선생님은 매일매일 하나님께 감사하는 감사기도를 드리고 있어요. 하나님, 오늘은 이런 일에 감사하고요. 이런 걸 깨닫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일은 너무 기대돼요. 저에게 어떤 감사를 깨닫게 해주실지 내일이 너무나 기대됩니다 하면서 매일매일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피피티, 처음 피피티 띄워주세요. 여러분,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 어머니랑 아버지가, 엄마랑 아빠가 어, 선물로 새 자전거를 사준다고 해봅시다. 자, 그랬을 때 여러분들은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너무 기대되고 너무 흥분, 아버, 엄마 아빠한테 감사할 것 같지 않나요? 네, 저는 만약에 엄마 아빠가 삼백만 원짜리 자전거를 사준다고 하면은 어, 선생님 나이에 스물일곱 살 먹고도 엄마 아빠한테 뽀뽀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지금 가장 가지고 싶은 어, 선물이 무엇이 있나요? 그것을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다면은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선생님도 제일 갖고 싶은 삼백만 원짜리 로드 자전거를 사면은 부모님께 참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다음 피피티를 봅시다. 어, 예, 이제 보면은 오늘의 말씀인, 어, 백삼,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선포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여러분, 태초에요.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이런 지금 화면과 같은 껌껌한 어둠밖에 없었습니다. 이 세상은 아무것도 없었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바로 그곳에 이렇게 빛이 생겨났습니다. 그리고 빛을 만드신 하나님은 또 말씀하시니 바로 이 지구를 생성? 생산? 어, 하나님의 지구를 만드시고 그리고 아, 창조하시고 해와 달과 바로 어, 저녁과 아침을 만드시고 그 이 지구의 계절을 만드시고 꽃과 나무와 열매를 만드시고 그리고 그곳에서 살 수 있는 동물들을 만드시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모든 것들을 창, 어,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을 준 인간이 바로 하나님께서 창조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창조가요, 왜 우리한테 감사하냐면요. 오늘 어, 무슨 일이 있었냐면 어, 민지 선생님이랑 되게 큰 여정을 나갔다 왔는데 이제 태어난 지 사 개월밖에 되지 않은 새끼 고양이를 분양받으러 어, 다녀왔습니다. 아, 말하지 말래요. 아, 죄송해요. 네, 새끼 고양이를 분양을 받았는데 이제 그 고양이가 선생님이 뒤에서 이렇게 눈을 마주치면서 보고 있는 선생님 얼굴을 보면 자꾸 이렇게 갸웃갸웃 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고양이한테 너는 아가야 너는 뭐가 그렇게 궁금하니? 하면 했는데 조그만 소리에도 반응하고 조그만 불빛에서 반응하고 제가 말하는 음성에도 반응을 하고 새로운 환경에 신기해하고 궁금해하는 이 새끼 고양이를 보았어요. 창문을 열 때마다 깜짝 놀라면서 이건 도대체 무슨 소리지? 하면서 소리의 출처를 찾고 그리고 새로운 이렇게 차 밖에 나왔을 때도 도대체 내가 여기 있는 곳은 새로운 곳인데 어느 곳이지? 하면서 새끼 고양이가 어, 신기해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그 새끼 고양이가요, 어, 봤던 그 세상은요, 너무 신기한 세상인 거예요. 태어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 고양이는 소리에, 이 환경에, 보이는 것에 다 예민하게 반응하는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이 새끼 고양이는 이 세상이 처음이고 막 태어났기 때문에 모든 게 다 궁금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선생님이 거기다가 어, 그 새끼 고양이한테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요. 아가야, 신기하지. 이 세상이 참 신기해. 이게 누가 만드셨냐면 바로 하나님이 만드신 거야. 하나님께 참 감사하지. 너도 태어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창조하셨기 때문이야. 라고 했더니 새끼 고양이가 이렇게 갸웃하면서 냐옹 하는, 제 말도 이게 믿겨지지 않겠지만 제가 말을 하니까 이제 그렇게 대받아주는 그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새끼 고양이한테 선생님은 오늘 전도를 하였어요. <laughs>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 감사를 드리고 계신가요? 그리고 내 삶이 불평불만이 많은지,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게 많은지 한번 점검해보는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창조된 이 세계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감사를 하고 계신가요? 선생님은 정말 놀랍게도 매일매일 감사드리면서 기도드리고 있어요. 매일 하루하루 꼭 잊지 않고, 아, 하나님, 오늘은 제가 피곤하지만 출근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비록 이따가 어, 처참하게 제가 집에 돌아오겠지만 그래도 몸 회복해 주시고 어, 내일에 다시 살 수 있도록 건강을 허락해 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 날에는 이삭 선생님이 다시 군대로 어, 복귀하는 날이라서 이삭이를 한 번 더 볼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이렇게 다 같이 가족끼리 밥 먹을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이런 고백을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를 드리는 삶은 이만큼 중요한 거예요. 왜 중요하냐면요, 내가 감사를 누구한테 하고 있는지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그 감사를 누구에게 영광을 돌리고 계신가요? 우리가 당연하게 느끼고 당연하게 누리고 있는 이 여러, 살고 있는 이곳에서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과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 다른 점입니다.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나아가서 무릎 꿇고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숨쉬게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날씨가 변하였습니다. 사계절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제 옆에 친구가 있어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형제 자매가 있고 가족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이제 이런 감사가 여러분들의 삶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걸 보시는 하나님이 얼마나 뿌듯하겠습니까? 아유, 너가 나의 창조의 목적을 알아주어서 참 고맙구나. 내가 너를 창조한 목적은 너가 나를 예배하고 그 모든 것을 당연하게 누리면서 나에게 당연하게 감사하는 것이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 삶에 너무 불평불만하지 마시고 내가 익숙해져서 놓치고 있었던 그 감사들을 다시 상기하면서 내가 어, 하진 선생님이 주신 그 세 가지 어, 그 과제처럼 우리는 어떤 감사를 하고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한번 어, 체험하는 시간으로 숨을 한번 참아볼까요? 아, 숨이 다 참고 나서는 숨이 멎을 때까지 숨을 참으면 안 돼요. 어, 숨을 쉬어야 돼요. 우리 한번 다 같이 코하고 입을 막으면서 한번 숨을 막아볼까요? 시작! 하진 선생님은 지금 숨 쉬었어요. 어, 지금 내뱉고만 있어요. 들이키진 않고 있어요. 선생님 폐활량 좋죠? 어, 이제 답답하네요. 여러분 답답하죠? 여러분들은 산소에 대해서 감사함을 느낀 적이 있습니까? 선생님은 이 감사함을 초등학교 육 학년 때 한번 해봤어요. 혼자 숨을 참아보고 일 분도 되지 않는 시간에서 숨을 내뱉으면서 아, 내가 물 안에서 살았으면 이만큼 답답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처럼 당연하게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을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하신 거예요. 그래서 추수감사절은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자원과 곡식과 내가 키워낸 결과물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 예수님이라는 가지 안에서 내가 하나님의 열매를 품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이 열매를 키워주신 하나님께 다시 바쳐드립니다 하면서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추수감사의 깊은 뜻입니다. 구약시대에서는요, 이제 어린 양이라든지 자기가 키우는 곡식이라든지 하나님이 기뻐 여기시는 것들을 차곡차곡 모아서 내가 갖고 내가 먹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번제로 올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가장 귀한 것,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가장 귀한 것을 무엇을 들고 이 자리에 나오셨나요? 선생님은 당연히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뜨거운 사랑과 인격적인 만남으로 하나님께 다시 예물을 올려드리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추수감사절뿐만 아니라 일상생활 생활에서도 월화수목금토일 매일매일을 하나님과 감사로 동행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선생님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 이 시간 하나님 말씀해 주신 대로 내가 불평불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감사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가장 귀한 것, 내가 드릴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리오니 홀로 영광 받아주시옵고, 내가 예배하는 이 시간에 예배와 찬양으로 하나님을 경배하며 거룩하게 주일을 지켜낼 수 있도록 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에게 가장 귀한 것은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마음이라고 기꺼이 마땅히 얘기, 말할 수 있는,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신망의 학생회와 주일학교가 될 수 있도록 하게 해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대로 지켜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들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우리 기뻐 올려드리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찬양합시다.
예배합니다. 하나님 이루신 일
찬양합니다. 하나님 크신 사랑, 하나님의 영광이 비추일 곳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꽃피울 곳으로 나를 드리리, 나를 드리리, 나를 주께 주께 드리리. 예배합니다. 하나님 이루시니 찬양합니다. 하나님 크신 사랑, 하나님의 영광이 비추일 곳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꽃피울 곳으로 나를 드리리, 나를 드리리, 나를 주께 주께 드리리, 나를 드리리, 나를 드리리, 나를 주께 주께 드리리, 나를 주께 주께 드리리.
어, 나를 드리는 귀한 시간이 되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 예배 마치고 나서 오늘은 어, 대예배를 부모님과 함께 같이 드릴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어, 왜냐하면 어, 헌신으로 선생님들이 출연하는 건 아니지만 맞지만 <laughs> 어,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목사님 설교에서 은혜를 받고 감사함으로 도전을 받아서 어, 오늘 하루도 부모님과 함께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거룩히 지켜낼 수 있는 주일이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꼭 약속을 지켜줄 거라고 믿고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 아, 이미 저번 주에 헌신이 나왔대요. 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아, 여러분, 어, 추운 날씨 꼭 건강 지키고, 그리고 만약에 백신 이 차 접종을 하셨으면은 각자 선생님들께 또는 단톡방에 알려주시면 좋겠어요. 저는 백신 이 차를 맞았습니다 라고 꼭 카톡으로 연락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선생님들이 그 내용을 보고 대면 예배와 비대면 예배를, 어, 어떻게 할지 조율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꼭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음 만나는 이 시간까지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아프지 마시고, 그리고 추수감사절날 예, 예수님께 올린 것 같이 오늘 하루를 거룩히 지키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음 이 시간에도 만나요. 안녕!